안녕 여러분! 몬카트 분석 영상 시간입니다. 와우! 오늘의 주인공 몬스터는 바로 바로 무시무시한 블랙 드래곤 타입의 몬스터 카이오스입니다. 검붉은 피부에 사나운 모습을 지닌 드래곤 몬스터 카이오스. 카이오스의 파트너는 바로 바로 현재 카몬 왕국의 실권을 장악해 지배하고 있으며 칠흑의 투구로 얼굴을 가린 기사 데스트로입니다.
소문을 흘린 장본인이 그런 말을 하다.
카이오스는 강력한 드래곤 몬스터로 에볼루션 Z의 형태를 유지하고 있죠. 카이오스의 성격은 파괴적이며 난폭합니다.
카이오스는 파트너인 데스트로를 닮아 난폭하고 무서운 것 같아요.
자, 이제 강력한 카이오스의 스킬을 알아봅시다. 지금까지 몬카트에 등장한 카이오스의 스킬은 카오스 레이드와 카오스 클레이모어입니다. 카오스 레이드는 카이오스의 눈에서 초록빛 번개가 나오면서 날아가 적중한 대상에게 큰 전기 충격을 입히고 폭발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다음! 카오스 클레이모어입니다. 카오스 클레이모어는 두 개의 미사일을 발사하면 수많은 구슬폭탄들이 상대에게 퍼부어지는 것으로 상대는 미사일의 연달아 연쇄 폭발에 휘말려 어마어마한 타격을 입게 됩니다.
역시 기사는 아무나 되는 것이 아니네요. 정말 강력해요.
그럼 카이오스의 기가로이드 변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데스트로가 변신 기가로이드를 외치면 기가 콤보가 나타나 몬카트와 합쳐져 기가로이드로 변신하게 됩니다. 자, 카몬 왕국의 몬카트 기사 데스트로의 몬스터 카이오스 분석 영상 즐겁게 보았나요? 몬카트 그랑프리 대회 우승자가 누구인지 알고 싶다면 매주 월요일과 화요일 오전 8시 30분 채널 EBS, 매주 일요일 오후 3시 30분 채널 투니버스에서 확인해요. 다 함께 본방사수 약속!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